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자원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화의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 이제 아이디에프인데요. 네, 볼게요. 자원화 용어 정의 나오네요. 재사용, 재활용, 재회수에 대한 용어 설명이 나옵니다. 자, 볼게요. 재사용은요, 원래 상태의 것을요, 예전에, 예전의 용도 혹은 다른 용도로서 사용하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이거죠. 어, 콜라가 담겨있는 어떤 공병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음, 예를 들면은 사이다 담는다. 네, 그러면요, 예전의 용도 혹은 다른 용도로서 사용하는 어떤 재사용이 됩니다. 재활용은요, 재사용이 불가능한 것을, 이거요, 재사용이 불가능한 것을요, 물리, 화학적, 생물학적 과정을 거쳐가지고 새로운 용도의 제품을 생산하거나 새로운 형태의 물질을 만드는 것을 의미해요. 네, 대표적으로 퇴비화 같은 게 있겠죠. 뭐 슬러지나 아니면 폐기물에 의해서 어, 여러 가지 어, 과정을 거친 다음에 퇴비화를 만든다. 네, 이런 게 있죠. 재회수는요, 열에 의한 분해를 통하여 에너지원을 회수하는 것을 재회수라고 합니다. 용어 설명들 하나씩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밑에 보게 되면요, 자원화 방법에 대해서 네 가지 적으시오 나올 수 있어요. 자원화는요, 대표적으로 퇴비화가 있고요. 지금 이제 자원화에서 배울 이제 메인 내용인 알디에프, 소각 열 이용, 소각 폐열 이용 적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열분해, 이렇게 네 가지가 자원화에 들어갑니다. 열분해는요, 애초에 정의 자체가 네, 어, 무산소, 저산소 조건 하에서 고온을 취해가지고 어, 기체, 액체, 고체상의 연료를 만드는 거니까 열분해 맞고요. 소각은요, 소각 폐열을 이용해가지고 어, 지역 난방에 사용하거나 발전, 즉 전기를 생산할 수 있겠죠. 알디에프는 말 그대로 알디에프, 저 R자가요, 어, refuse죠, refuse. 네, 고형화, 음, 고체 폐기물로부터 발생한 어떤 F, F가 뭐죠? fuel입니다. Fuel. 알디에프는 그 자체가 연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네, 자원화에 해당되고요. 퇴비화도 마찬가지로 자원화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문제, 이렇게 간단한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어, 자원화, 어, 자원화 방법 세 가지를 적으시오. 그러면은 아, 퇴비화, 알디에프, 소각, 폐열 이용, 열분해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자원화의 핵심 내용은 이제 아이디에프인데요. 볼게요. 알디에프, 고형화 연료입니다. 정의. 자, 발열량 높은 도시 폐기물로부터 수분, 불순물, 입자 크기, 재함량 이런 것들을 조절해요. 조절한 다음에 생산된 고체 연료를 의미합니다. 네, 아이디에프의 정의도 하나 기억해 주세요. 발열량이 높은 도시 폐기물로부터 이런 것들을 네, 어, 수분, 불순물, 입자 크기, 재함량 등을 조절한 다음에 생산된 고체 연료다. 특징 볼게요. 특징이랑 알디에프 구비 조건 잘 나오거든요. 볼게요. 특징은요, 알디에프는 기본적으로 수분 함량이 매우 낮아요. 네, 그래서 보관 및 운반이 용이하다. 그 다음에 어, 유해가스 등이 발생하지 않아요, 거의.
그 다음에요, 어, 석탄 이상의 발열량 발생으로 기존 연료가, 기존 연료 대체 가능하다. 다이옥신 생성이 매우 낮고요. 부패, 냄새가 발생할 수 있어요. 속스 발생량이 적다. 네, 이런 어, 내용들이 있습니다. 특징들. 아이디에프의 장점, 단점을 적으시오. 장점은요, 수분 함량이 낮아서 보관 및 운반이 용이하고 유해가스이, 유해가스가 거의 발생하지 않고, 좀 디테일하게 속스 같은 것이 발생하지 않는다. 다이옥신 성도 매우 낮다. 네, 단점으로는요, 부패 및 냄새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게 있죠. 그 다음 세 번째로 아이디에프 구비 조건. 굉장히 잘 나와요. 굉장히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원화에서 문제 나오면요, 장단점 아니면 아이디에프 구비 조건은 나와요. 보통. 보겠습니다. 아이디에프 구비 조건 첫 번째, 칼로리가 높아야 돼요. 칼로리라는 얘기는요, 이거죠. 킬로칼로리. 즉 발열량 의미하는 거예요. 발열량이 높을 것, 그 다음에 함수율이 낮을 것. 자, 기본적으로요, 아이디에프는요, 어, 고형화 연료예요. 연료이기 때문에 아이디에프의 구비 조건은요, 곧 어, 좋은 연료여야 한다 라는 얘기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발열량이 높고 함수율이 낮고, 네, 염소함량이 낮을 것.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아이디에프의 단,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씨엘 함유량이 문제가 되죠. 네, 속스, 다이옥신 같은 건 낮으나 어, 씨엘, 즉 염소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어떤 어, 추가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좋은 연료가 되기 위해서 칼로리가 높고, 즉 발열량이 높고 함수율이 낮고요. 그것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음, 문제점, 대표적인 게 염소 함량이 낮아야 되고요. 아이디에프의 조성이 균일하고요. 대기 오염이 적을 것, 네, 저장 및 운반이 용이하고요. 재양이 적고 기존 고체연료 사용료에서 사용 가능할 것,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 힘들죠? 네, 아이디에프는 보통 알디에프 특수를 해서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디에프 종류 및 제조 공정을 볼게요. 자, 플러프, 펠렛, 파우더 있죠? 네, 당연히 입자 크기는요, 파우더는 가루니까 네, 더 작아지고요. 플러프가 이만한 그냥 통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쪼갠 겁니다. 장작처럼. 네, 이게 펠렛이고요. 일단 파우더는요, 말 그대로 가루죠. 자, 그러면은 당연히, 당연히 부피가 파우더가 한 작을 거니까